삼억 원이나 연봉 받으면서 공무원연금 일억 받고 건보료도 안 내는 방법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금닥터 김용택입니다. 연봉을 삼억 원이나 받으면서 공무원연금도 일억 원가량 수령했습니다. 그리고 건강보험에는 피부양자로 등록돼 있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제도를 잘 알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조규홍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가 공직 퇴직 후 유럽 부흥개발은행 이비알디에서 근무하면서 약 이 년 좀 넘는 기간 동안 약 십일억 원 정도의 연봉을 받아왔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공무원으로 퇴직한 공무원연금을 계속해서 받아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실 공무원연금에는 지급정지제도라는 것이 있는데요. 연금 외에 근로소득 또는 사업소득 또는 부동산 임대소득의 합이 전년도 공무원 평균 연금월액 약 한 이백사십만 원 정도 되는데요. 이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에 연금액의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지급정지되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규정에 따라서 공무원연금은 오십 퍼센트까지는 감액을 받았어야 했는데요. 어떻게 해서 공무원연금을 계속해서 받을 수 있었을까요? 조 후보 측에서는 은행 설립 협정에 따라서 이비알디에서의 소득은 소득세 대상에서 면제된다고 했습니다. 비과세여서 국세청도 과세권이 없다라고 했고요. 그럼 비과세 소득이라는 거잖아요. 과세하지 않는 소득이기 때문에 나의 국세청 세무자료에 포함되지 않는 거죠. 따라서 우리 공무원연금의 지급정지 제도에는 포함되지 않는 거예요. 아, 상당히 좋겠죠. 비과세 소득이다. 엄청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건강보험료는 왜 안 내셨을까요? 이 역시 조 후보 측에서는 퇴직 이후 발생한 공무원연금 소득이 연간 삼천사백만 원 이하여서 피부양자 요건에 해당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 단계 개편 이전에 소득 요건은 연간 삼천사백만 원 이하면 피부양자에 등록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조 후보 같은 경우에는 아내의 건강보험 피부양자로 등록이 돼 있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건데요. 만약에 삼억 원의 소득과 공무원연금 이 모든 것이 비과세 소득이 아니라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과세 소득이었다면 공무원연금은 오십 퍼센트가 일부 정지가 되었을 것이고요. 삼억 원 연봉에 대한 건보료만 한 백만 원 정도가 됐을 거고요. 공무원연금 수령액에 대한 건보료까지도 추가됐을 것이고요. 아직 확정이 된 건 아니지만 선출직 공무원에 임용된다면 공무원연금은 전액 정지가 되거든요. 만약에 이번에 보건복지부 장관이 되신다면 공무원연금은 전액 정지가 되시겠죠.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뭘까요? 바로 이 비과세 소득이라는 점입니다. 비과세 소득은 어디에도 잡히지 않기 때문에 연금을 받는 규정에서도 벗어날 수 있고, 건강보험에서 이야기하는 비과세 소득이기 때문에 건강보험료의 책정도 되지 않습니다. 자, 제도의 허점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잘 활용하면 정말 좋은 제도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의 연금 소득은 어떻게 돼야 될까요? 공적연금 과세소득이죠. 그리고 사적연금 또한 과세소득이 맞습니다. 근데 내가 연금을 받으면서 세금도 안 내고 만약에 건강보험료도 안 낼 수 있다면 그게 바로 비과세 연금이죠. 평생연금을 준비하는데 이 연금 재원 자체를 비과세 한도만큼 가입해서 그 연금이 나왔을 때 과세되지 않고 나온다면 보건복지부 장관 후보자처럼 소득을 받으면서도 세금을 내지 않고 건강보험도 누군가의 피보험자로 돼서 보험료 또한 내지 않으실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비과세 한도는 개인별로 일시납 일억 원, 월납은 백오십만 원, 이천십칠 년 사월 일일부터 책정돼 있으니까 그 이전 거라면 상관없고요. 그 이후 거라면 이 부분을 잘 체크하셔서 여러분들의 노후소득에 대한 연금을 준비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연금 상담 누구랑 하신다고요? 네, 연금닥터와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육공공 공사오육 사오육십 대 연금에 대한 고민을 책임지는 번호 일육공공 공사오육으로 전화하셔서 연금닥터와 함께 연금에 대한 고민 풀어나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연금닥터의 연금 솔루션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